기존 조사 자료를 활용한 추가 지반조사. 본 영상은 현재 생태학습장으로 이용되고 있는 부지의 새로운 구조물 계획에 따라 생태학습장 설계 시 시행한 지반조사 자료를 활용한 지반조사에 대한 영상이다. 이번 영상의 주안점은 1. 신규 구조물 계획에 따라 추가 지반조사 수행, 시추조사, 투수 특성시험, 강도 특성시험, 변형 특성시험. 2. 인허가 승인 조건에 따른 추가 인력 배치, 신호수 배치하여 주변 민원인 통행 통제. 1. 기존 구조물 설계 시 시행한 지반조사. 현재 사업 부지는 생태학습장으로 이용되고 있으며 학습장 설계 시 상기 그림과 같은 지반조사 항목 및 수량을 실시하였다. 그러나 금의 신규 구조물 계획은 최대 굴착 깊이가 12m로 소규모 지하안전 영향평가 대상이며 그에 따라 추가 지반조사가 필요하였다. 2. 소규모 지하안전 영향평가에 부합하는 지반조사 계획 수립. 소규모 지하안전 영향평가 항목 및 방법에 따라 기존 조사 자료를 분석하여 상기 그림과 같이 지반조사 항목 및 수량을 추가적으로 계획하였다. 3. 굴착행위 신고 및 현장 답사. 사업부지는 토지지목상 학교용지로 관할 지자체는 서울특별시로 상기 그림과 같이 토지사용 승낙서를 받아 굴착행위 신고를 접수하였다. 굴착행위 신고 시 작업 여건을 파악하기 위해 진행하였으며 답사 결과 현 부지는 생태학습장 및 주민편의시설로 이용되고 있어 보행자 안전에 주의하여야 했다. 따라서 작업구역 설정 및 신호수 배치 계획을 세워 굴착행위 신고를 진행하였다. 4. 지반조사 수행. 신고증이 발급된 후 굴착행위 신고 담당자와 협의한 사항대로 작업구역 및 신호수를 배치하여 주민 통행의 불편을 최소화하며 안전하게 계획된 조사 항목 및 수량을 성실히 수행하였다. 상기와 같이 지반조사에 관한 다양한 내용은 선우엔지니어링 채널에 영상으로 업로드되어 있으니 참고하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기존 조사 자료를 활용한 추가 지반조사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